ほい。
리모토 조산원 이상.
さんじゅうななきゅうはち。
여기 저희 집에서 자다고 이십 분 정도 거리 있는 피자집인데요. 엄청 맛있거든요. 이거 보세요. 레몬 오일 파스타 시켰어요, 저희. 맛있겠죠? 안녕하세요. 그 엄마랑 동생이랑 밥 먹고 왔다가 방금 집 도착했습니다. 어, 제가 강아지를 키우고 있는데요. 메이플, 메이플! 아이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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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데. 강아지 보여줄게요. 이렇게, 안녕하세요. 메이플입니다. <laughs> 제가 그 강아지를 두 마리 키우고 있는데요. 그 한 마리는 <laughs> 지금 거실에 있어가지고 그 다음에 보여드릴게요. 안녕. 안녕하세요. 지금 어딜까요? 밥 먹고 집 잠깐 갔다가 영화 가고 있습니다. 커피랑 같이. 일단 영화 재밌게 봤다가 다시 봅시다.